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월 7일입니다. 날이 어제 많이 따뜻했고 오늘 새벽도 좀 춥다는 느낌은 별로 없이 올라올 수 있어서 이제 날이 추위가 한열 좀 수그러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같이 볼 말씀은 레위기 16장 6절로 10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바꾸지 걸 알았네요. 우리 같이 제가 이렇게 읽어드릴게요. 아론은 자신을 속하는 속죄 제물로 숫소를 바쳐 자기와 자기 집안의 죄를 속하여야 한다. 또한 그는 숫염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회막 어귀에 주 앞에 세워놓고 그 숫염소 두 마리를 놓고서 제비를 뽑아서 주에게 바칠 염소와 아사셀에게 바칠 염소를 결정하여야 한다. 아론은 주의 몫으로 뽑힌 숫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물로 바치고 아사셀의 몫으로 뽑힌 숫염소는 산채로 주 앞에 세워두었다가 속죄 제물을 삼아 빈들에 있는 아사셀에게 보내야 한다. 아멘. 제가 원래 성경 말씀을 바꿔놔야 되는데 아마 못 바꾸고 그냥 간 듯합니다. 죄송하네요. 오늘 <clears throat> 레위기 중에 오늘 우리가 같이 보려고 하는 건 아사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들어봤을 것이고 성경을 읽으면서 이게 뭐지 싶으셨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 혹은 전혀 모르는 분들도 많이 있는 그런 단어, 혹은 어떤 존재, 혹은 어떤 그 무엇이 아사셀이라는 존재입니다. 아사셀은 새번역에선 아사셀에 대해서는 속죄의 염소라는 해설을 달고 있는데, 원래 히브리어로는 완전한 제거 혹은 내어놓음이라는 단어의 뜻을 갖고 있기도 하고, 아사셀이라는 말 단어 자체가 염소라는 뜻을 좀 갖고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아사셀은 유대인의 달력으로 7월 10일에 행해지는 한 제의의 형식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는 두 마리의 염소가 있습니다. 이때는 큰 속죄제일인데요. 그 속죄제일에 두 마리의 염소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그때에 이 두 마리의 염소와 관련된 그 무엇이 아사셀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을 애매하게 했는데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1년 동안의 죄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고 광야로 나가게 되는 염소가 있는데, 그 염소를 가리키는 단어가 아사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그렇게 읽혀지지 않는 경우도 있고 해서 우리에게 좀 혼란스럽게 합니다. 이 아사셀은 무엇이냐면, 일단 대속죄제일이 되면, 7월 10일에 대속죄제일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흠없고 깨끗한 염소 두 마리를 준비를 합니다. 근데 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제비를 뽑는데, 제비를 뽑힌 한 마리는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근데 제비에 뽑히지 않은 한 마리는 들로 내보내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건 각을 뜨고 번제물로 올려드리는 것이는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데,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며 올려드리는 것이죠. 근데 한 마리가 더 있습니다. 그 한 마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 바깥으로 내보내요. 레위가 제정되어질 당시니까 아마 회막 공동체 안에 밖에 있는 그냥 들에 내보내는 것일, 시작은 그럴 것이고, 이 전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 땅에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도, 그리고 또한 예루살렘 성전을 지은 이후에도 계속되어지고 지금까지도 계속되어지는 것입니다. 들에 내보내는 것은 지금은 이스라엘 땅에 가면 아사셀 언덕이 혹은 아사셀이란 그 장소가 아예 지목이 되어져 있다고 하는 걸 보아서는 최근엔 그냥 그곳으로 내보내는 것 같습니다만, 8절 말씀을 좀 보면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설명이 나와 있어요. 숫염소 두 마리를 놓고서 제비를 뽑아서 주에게 바칠 염소와 아사셀에게 바칠 염소를 결정하여야 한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럼 여기서 아사셀은 무엇이냐? 여기 보게 되면 8절에도 보게 되면 하나님께 바칠 것과 아사셀에게 바칠 염소가 결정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원래 이의 히브리어 단어라고 한다면 그 염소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 그러면 아사셀에게 바치는 거니까 그 염소를 그 염소에게 바치는 건가? 이렇게 읽혀지진 않잖아요. 그래서 어떤 존재처럼 읽혀집니다. 그래서 엄밀한 아사셀의 히브리어의 단어의 뜻은 염소를 보내다라는 뜻을 좀 갖고 있고요. 이 아사셀은 현재에도 이 단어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한 해설들이 저마다 많이 좀 있어요. 이걸 딱 보면 인격체처럼 보이잖아요. 어떤 인격체 혹은 어떤 우상 혹은 어떤 신, 들에 있는 신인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실제의 히브리어나 그리고 히브리인들의 유대인들의 어떤 정서를 보게 되면 그렇게 그들은 인식하고 있지 않습니다. 인격체로 인식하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광야에 있는 어떤 악한 것들을 받아들이는 존재인가 이렇게 읽혀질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딱히 아니고 지금 유대인 사회에서도 이것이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려고 구글링을 열심히 해봤는데 현재의 유대인들은 이 아사셀이라는 단어는 그러니까 성서 주해 말고 현재 유대인들은 어떻게 쓰고 있나 싶어서 제가 열심히 좀 찾아봤던 것인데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뭔가 되게 마음에 안 드는 사람에게 비속어를 쓸 때에 쓰여지는 단어라고 하더라고요. 아사셀. 너는 아사셀이야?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현대에 남겨져 있는 유대인들의 단어로는 그저 이 재수없는 놈 정도, 정말 나쁜 놈, 뭐 이렇게 제가 설교단이라 더 심한 말을 할 수가 없는데 하여튼간 그렇게 쓰여진다고 하더라고요. 성서 주해 안에서도 그저 완전한 제거 혹은 우리가 온전히 내어놓음에 대한 이야기라고 해석되어지는 정도. 근데 무엇 하나도 이것이 완벽하게 그것이다라고 딱 맞춰지는 그런 의미는 없어요. 어찌 보면 성경 안에서는 이 이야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었던 그런 부분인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10절에 보게 되면 아사셀의 몫으로 뽑힌 숫염소는 산채로 주 앞에 세워두었다가 속죄 제물을 삼아 빈들에 있는 아사셀에게 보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도 명확하게 무엇이라고 보여지지 않는 것, 혹은 고대 사회의 왕정 시대에도 이 아사셀이 어떻게 나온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온전히 해석해내지 못한 듯해요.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보내다가 이사야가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이 땅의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 아사셀과 같은 이미지를 차용해서 써요. 이사야 53장 6절에는요, 이 아사셀이 맡았던 역할을 이 땅에 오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메시아가 감당하는 것으로 그 의미를 변화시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데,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떻게 아사셀의 단어가, 그리고 아사셀이 혹시 아사셀이 그러면 다른 신을 말하고 있는 건가? 들에 있는 어떤 신을 말하고 있는 건가라고 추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그러한 근거는, 그리고 그러한 전통은 유대인들에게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오해는 하지 마셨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이제 이사야가 말씀을 증거할 때쯤이 되었을 때 아사셀은 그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저 남겨져 있는 하나의 전통이었던 거예요. 두 마리의 염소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7월 10일이 되면 두 마리의 염소를 선택해서 그 중에 한 마리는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는 아사셀의 몫이라고 하고 들판에 내보내는 그런 전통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전통 속에 그렇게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고 나가는 아사셀의 몫으로 나가고 있는 그 염소의 역할, 그 역할을 이 땅에 오실 그리스도가 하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를 유추하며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리고 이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을 갖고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요한복음 1장 29절에 말합니다. 다음날 요한은 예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율법 안에서는 자신들이 저지르는 죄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도 없었고, 그러나 죄는 짓고 있는 현실 가운데 1년에 하루를 정해서 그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가는 염소를 선택하고, 그들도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근데 혹시 또 하나님 외에 다른 무엇에게도 두려움이 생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해보는데, 이런 죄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이에요. 근데 하여튼 그렇게 하고 있던 그들이 만든 단어 혹은 명확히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 무엇이 아사셀이 아니었을까? 어떤 공포감을 담아내고 있는 것은 아니었을까? 자신들이 저지르고 있는 죄들에 대한. 그래서 유대인들이 7월 10일이 되면 하나님께도 올려드리지만 혹여라도 모를 그 무엇을 위해서 아사셀에도 바치던 모든 것, 그리고 자신들의 죄를 그렇게 용서받고 싶어하는 그들의 욕구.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갈아엎으시면서 이 땅에 우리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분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분, 그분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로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 우리는 그분을 쫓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분께서 염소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염소는, 뽑혀진 염소는 아무리 흠이 없고 깨끗하더라도 그 염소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사람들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위해 오신 이 땅의 구원자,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우리에게 증언되어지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고, 또한 우리의 구원자께서 가신 그 길을 우리도 쫓아가야 하는 것은 아닐까. 광야로 보내졌던 속죄의 염소, 이제 우리가 그 역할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하셨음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쫓아가야 하는 것은 아닌가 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구약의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저질렀던 죄를 어떻게 해결할 수 없어 하나님께도 올려드리지만 혹여나 하는 불안한 마음에 아사셀이란 무엇인가 알 수 없는 그 무엇에게 나머지 염소를 또한 보내고, 그렇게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모른 척 하지는 않았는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를 지고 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가 외면하지 않고 그분을 쫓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분의 삶을 우리의 삶에서 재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그 끝없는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